2차 종합특검은 내일 국회에서 처리합니다. 내란의 티끌까지 법정에 세우겠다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란은 한 점 의혹 없이 그리고 제기되는 티끌의 문제까지 깨끗하게 청산하고 클리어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따라서 2차 종합특검은 지난해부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2026년 더불어민주당이 국민과 함께 역사와 함께 제1호 법안으로 통과시켜야 될 역사적 법안입니다. 반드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 피고인이 사형을 구형받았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전두환 노태우처럼 그렇게 구형을 해야 된다, 그것을 믿는다 라고 했는데 특검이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선고 또한 사형이 마땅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시는 내란의 내자도 꿈꿀 수 없도록 확실하게 법적으로 대못을 박아야 됩니다. 다시는 내란과 비상계엄을 꿈꾸면서 헌정질서를 유린하고 민주주의를 짓밟겠다는 꿈에 쌍기역도 꿈꿀 수 없도록 이번에 확실하게 매듭을 지어야 합니다. 재판 내내 침대 축구하듯 침대 재판을 했던 지귀연 판사에게 충언합니다. 역사의 심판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보여줬던 실망을 조금이라도 만회할 수 있는 선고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윤석열은 끝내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끝내 경고성 계엄이었다는 등 무슨 피해가 있었냐는 등 마치 계엄에 대한, 내란에 대한 피해가 없었던 것을 본인이 마치 잘해서 그런 것처럼 생각하지는 않을까. 참 이해할 수 없는 정신세계고 참 엉뚱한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계엄에 대한 피해, 내란에 대한 피해가 없었던 것이 윤석열 덕분이 아니라 국회로 달려온 시민들, 국민들 덕분 아니었습니까? 시민들, 국민의 덕을 가로채려고 하는 일말의 양심조차 없는 참으로 비겁하고 뻔뻔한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 사형을 구형받고 사형을 선고받아도 마땅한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을 국민들은 더욱 했을 것이다 <clears throat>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진료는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유명한 말입니다. 기소는 검사에게, 수사는 경찰에게. 이것이 수사 기소의 분리 대원칙입니다. <clears throat> 수사 기소 분리의 대원칙. 이 원칙은 훼손돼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점 하나 바꿀 수 없는 대원칙입니다. 78년간 검찰의 폐해를 목도한 수십 년 동안의 시대와 국민의 통합된 의견입니다. 13 비상계엄을 극복하는 과정 속에서 내란 청산을 바라는 시대적 과제이고 국민들의 열망입니다. 이 원칙이 훼손돼서는 곤란합니다. 이 점을 더불어민주당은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겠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하겠습니다. 검찰개혁, 공소청, 중수청, 정부 입법 예고안에 대한 국민적 걱정이 많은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정부 입법 예고 기간은 그것이 확정적 안이 아니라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기간입니다. 그것이 2주간 진행됩니다. 따라서 어제 청와대 공식 입장도 있었듯이 지금 정부 입법 예고안은 확정된 안이 아닙니다. 수정 변경이 가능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 목소리, 당원들의 목소리를 듣고 수정 변경하겠습니다. 국민들의 열망에 어긋나지 않도록 더불어민주당이 충분히 국민 여러분들의 의사를 수렴해서 잘 하겠습니다. 며칠간이라도 걱정을 끼쳐드렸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당대표로서 심심하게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항상 고맙고 또 미안합니다. 여러분 검찰개혁에 대한 열망, 기대에 저버리지 않도록 당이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